통증이라는 거는 주관적인 감각이거든요. 감성이고. 그러니까 아프다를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의료도 효율이거든요. 무조건 엠알아이 찍어서 비용 많이 들어서 하면 그건 효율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요거는 씨티에서는 잘 안 보이고 엠알아이에서 잘 보일 것 같은 것들이 좀 예측이 된다 그러면 꼭 순서대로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 순으로 가지는 않기도 해요.
엑스레이로 찍어서 발견할 수 있는 병은 엑스레이를 찍어야 되고, 씨티를 찍어서 발견할 수 있는 병은 씨티를 찍는 게 맞고요. 그래도 안 될 경우에 엠알아이를 찍어서 확인을 하는 거지 무조건 처음부터 엠알아이 찍지는 않습니다. 뇌출혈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들, 뇌종양이라든가 뭐 빨리 발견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한 것들은 어, 반드시는 아니지만 그 정밀 검사를 먼저 하는 게 맞다. 그렇지만 저희가 보는 근골격계 질환에서는 생명이 왔다 갔다 하진 않거든요. 어, 그래서 어, 무조건 엠알아이부터 찍어라는 아니다. 어, 우리나라의 장점은 뭐냐면 저희 같은 일반적인 외래를 보는 의사들을 쉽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의사들을 만나서 상의해 보면 필요한 경우에는 엠알아이 찍으라고 다 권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미리 판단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 들러서 어, 의사분들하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적절한 검사를 고르는 게 비용적인 면에서나 아, 그리고 내 질환을 빨리 발견하는 면에서는 좋을 것 같아요. 움직이면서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많고, 또 요새는 이제 어떤 밸런스의 문제, 그게 가장 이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것들이 무릎 통증이거든요. 양쪽 무릎이 있잖아요. 한쪽 무릎을 다치신 분들은 얼마 안 가서 반대쪽이 꼭 아프시다 그래요. 한쪽이 불편하시니까 한쪽을 과도하게 사, 사용을 하게 되면서 무릎에 무리가 가고 망가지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줄이기 위해서는 재활이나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운동치료나 재활치료 이런 거, 그 다음에 자세 교정 이런 걸 하는 이유는 어, 그런 면들이 굉장히 많아요. 단순히 지금 있는 통증만 없애는 거는 현재 있는 통증을 줄이는 데는 굉장히 좋지만 어, 이거를 길게 봤을 때 환자분이 오랫동안 망가지지 않고 잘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 그거는 근육 밸런스나 어떤 자세 교정 이런 게 같이 동반되어야 오래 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허리 따로, 무릎 따로, 고관절 따로가 아니거든요. 보통 허리가 안 좋으셔서 허리 모양이 좀 바뀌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골반이 좀 틀어지면서 무릎에 되는 주어지는 힘 자체도 좀 바뀌거든요.
보통 다리가 땡긴다, 저린다 이런 게 원인이 허리인 경우도 있거든요. 어, 디스크입니다 이러면 어, 나 허리는 안 아파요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방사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허리에 있는데 증상은 다리로 나타나는 이런 질병들이 간혹 있어요. 특히 디스크가 그렇고요. 그 다음에 근근막 통증 증후군이라고 그래서 어, 근육이 뭉친다고 우리가 보통 표현하는 그런 질환들이 실제로는 여기가 아픈데 증상은 다른 데서 나타나는, 이게 되게 헷갈리는 건데 그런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사실 뭐 전문가가 아니면은 쉽게 알기는 어렵죠. 두통은 굉장히 원인이 많아서 정말 이유 없이 생기는 두통, 이게 편두통이고요. 뭐, 뭐 뇌파 검사하고 뭘 해도 정상으로 나오는데 환자분 두통이 생긴다. 대부분이 이 차성 두통, 예를 들어서 눈이 안 좋아서 생기는 두통이라든가 귀가 안 좋아서 생기는 두통이라든가 코가 안 좋아서 생기는 두통이라든가 이런 두통이 많고요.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보는 이제 긴장성 두통이라든가 디스크에 의한 두통이라든가 이런 게 생기는 거죠.
수술적 치료는 맨 마지막 방법이라고 항상 설명하거든요. 보존적인 치료, 어, 주사 치료라든지 약물 치료, 물리 치료 먼저 하고 통증이 충분히 좋아진다면 이런 보존적인 치료를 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예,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된다.
주사라는 거는 약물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아무리 뭐 부작용이 적은 약이라고 하더라도 약물 부작용이나 어, 그 다음에 주사는 몸에다 이제 찌르는 행위이기 때문에 어, 어떤 근육이나 이런 거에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자주 권해드리진 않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해드리는 얘기는 주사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간격으로 한 세 번 정도 맞고 어, 한두 달에서 세 달까지 좀 쉬었다가 맞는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자세 교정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하는 게 도수운동 치료 이런 걸 하는데, 도수운동 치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주 하시는 게 좋다고 얘기를 드려요.
자주, 그렇죠.
음.
자주 하는 게 제일 좋죠.
예, 우리가 뭐 자세 교정이라는 게 항상 그렇지만은 한 달에 한 번 한다고 자세 교정되는 건 아니잖아요. 꾸준히 하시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죠. 그 먹는 약에 대해서 되게 환자분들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진통제잖아요. 뭐 근본적인 치료가 아닌데 이게 왜 필요해요? 근데 사실 그 우리가 이제 처방하는 약들이 진통소염제거든요. 통증만 없애는 게 아니라 염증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일시적으로 구조가 안 맞아서 충격을 받아서 인대에 부었다, 염증이 생겼다, 아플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먹는 약을 먹어서 가라앉힌다 그러면 아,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요새 나오는 약들은 뭐 부작용도 많지 않고요. 내성이라든가 이런 거는 항생제 빼고는 진통소염제는 크게 걱정하실 게 아니라서 어, 일반적인 진통소염제는 드시고 그걸로 안 된다 그러면 주사 치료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좀 강력한 진통소염제를 드신다든가 그렇게 해나가는 방법이 있는데요. 가끔 한번 생기는 통증, 그리고 먹는 약으로 조절되는 통증이라 그러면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아요.